네, 나 혼자 큐티한다. 오늘은 6월 2일 화요일입니다. 어제는 월요일이었죠. 여러분들 월요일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저는요, 월요일 날 집에만 있었거든요. 코로나 때문에. 우리 가족 네 사람 다 어린이집도 안 가고 저도 어디 안 가고 집에만 있었는데, 제가 집에다 이렇게 거실, 그 마당이 있어요. 저희 집에 마당, 거실이 아니라 마당이 있는데 거기다가 이제 돗자리 깔고 그 우산 뒤집어 갖고 이렇게 햇빛 가리개를 만들어 놨더니 우리 아들, 딸들이 이렇게 알아서 잘 <laughs> 선글라스 쓰고 잘 쉬고 있더라고요. 뭐가 이렇게 편해 보이지만 또 불편해 보이죠. 우리의 마음을 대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의 마음을 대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집에 있지만 평안한 월요일을 보낸 것 같지만 마음만큼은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 불안하죠. 코로나 때문에 불안하고요. 계속 긴장 상태에 있습니다. 스트레스 받을 수 있는 상황들이 계속 놓여져 있는 것 같아요. 날씨도 더워지고요. 뭐 하나 제대로 할 수 없는 것 같고요. 하면서 눈치 보이고요. 어려움이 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여러분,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붙들어야 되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허락되어진 이 믿음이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기게 해주고 견디게 해줍니다. 여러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그 믿음 가지고 말씀 들으려고 왔으니 우리 함께 말씀 읽고요. 짧은 메시지 듣고요. 묵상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나아가 봅시다. 오늘 말씀은요, 6월 1일, 2일 화요일 신명기 1장 9절로 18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1장 9절로 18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9절부터 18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술에 힘주고, 그때 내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는 홀로 너희의 짐을 질 수 없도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번성하게 하셨으므로 너희가 오늘날 하늘의 별같이 많거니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1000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런즉 나 홀로 어찌 능히 너희의 괴로운 일과 너희의 힘겨운 일과 너희의 다투는 일을 담당할 수 있으랴. 너희의 각 지파에서 지혜와 지식이 있는 인정받는 자들을 택하라. 내가 그들을 세워 너희 수령을 삼으리라 한즉 너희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당신의 말씀대로 하는 것이 좋다 하기에 내가 너희 지파의 수령으로 지혜가 있고 인정받는 자들을 취하여 너희의 수령을 삼되 곧 각 지파를 따라 천부장과 백부장과 50부장과 10부장과 조장을 삼고 내가 그때 너희의 재판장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너희 형제 중에서 송사를 들을 때에 쌍방간에 공정히 판결할 것이며 그들 중에 있는 타국인에게도 그리할 것이라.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너희는 재판할 때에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차별 없이 듣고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 것이며 스스로 결단하기 어려운 일이 있거든 내게로 돌리라. 내가 들으리라 하였고 내가 너희의 행할 모든 일을 그때 너희에게 다 명령하였느니라. 아멘. 네, 오늘 메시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메시지 전체적인 내용의 요점은요, 모세가 수령들을 세웠다라는 내용이죠. 9절부터 12절, 수령들을 세우게 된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때 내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기서 내가는 모세를 뜻하고요. 모세를 이야기하고요. 너희는 이스라엘 무리죠. 어제 이제 본 말씀하고 이어지니까요. 이스라엘 무리에게 모세가 뭐라고 말하였느냐? 나는 홀로 너희의 짐을 질 수 없도다. 이 말은 나는 혼자서 너희의 어려움들과 너희의 요구들을 다 들어줄 수가 없다. 내가 힘들어서 그게 아니고요. 내가 힘들어서 그게 아니고 10절, 11절 너희의 숫자가 워낙 많아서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너희의 숫자가 그렇게 많아진 것이 무엇인지 모세는 리더로서 정확하게 이야기하는데 하나님께서 너희를 번성하게 하셨다. 그래서 너희가 약속대로 별과 같이 많은 존재가 되고 숫자가 그렇게 늘어나게 되었다. 수가 너무 많아서 나 혼자서는 너희의 어려움들을 다 도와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11절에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1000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 같이 너희에게 복주기를 원하노라. 모세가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이게 뭐냐면 앞으로 하나님께서 너희를 돌보실 건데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지리라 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렇게 지금 현재가 이루어진 것 같이 보이지만 하나님의 이 약속의 성취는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더 많아질 것이다. 계속해서 숫자가 늘어날 것이다. 난 그렇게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 그렇게 복 주시기를 원한다. 그런데 지금도 힘든데 앞으로 어떡하겠느냐. 숫자가 너무 많아지는데 그 이야기를 모세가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12절 얘기합니다. 그런즉 그러므로 결과적으로 나 홀로 어찌 이 많은 숫자를 다 감당할 수 있겠느냐. 너희의 괴로운 일과 너희의 힘겨운 일과 너희 다투는 일을 담당할 수 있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서 13절부터 해서 14절, 15절 수령을 세우게 되는 과정들과 수령이 어떻게 세워지고 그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를 이야기를 해줍니다. 13절 너희의 각 지파에서, 이게 중요합니다. 각 지파를 대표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다른 지파가 다른 지파의 수령이 되지 않고요. 그 지파 안에서 수령이 뽑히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냐? 지혜 있는 사람, 그리고 지식이 있고 지혜와 지식이 있고 인정받는 자들을 누가 택하라? 내가 택하겠다? 아니요. 너희가 택하라. 그래서 너희가 택하면 내가 그 사람을 수령으로 삼아서 너희의 수령이 되게 하겠다. 지금 모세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공동체, 특별히 여러분들이 앞으로 교회 공동체를 든든히 세워가는 인물들이 될 거잖아요. 지금 그냥 단지 청년부, 대흥교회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계속해서 교회는 인연이 되면 만나게 될 거고 새로운 공동체는 여러분들이 경험하게 될 건데, 그때마다 여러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리더 자리나 아니면 좀 연배가 있는 사람들이 될 때 항상 그 구조를 세워나갈 때 이 말씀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각 지파에서, 각 사람 안에서 이 분류별로 뭐 또래면 또래, 동기면 동기, 아니면 이렇게 그 사람들 안에 지혜와 지식이 있고 인정받는 사람을 그들이 스스로 택해서 수령으로 삼기를 원한다 할 때 되게 그게 성경적인 세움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참고하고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실제적으로 사도행전 초대교회 가서 일곱 집사를 세울 때도 그렇게 세우거든요. 성령이 충만한 사람, 인정받는 사람, 칭찬받는 사람, 지혜 있는 사람. 이 지혜는 꼭 들어가요. 지혜 있는 사람. 그래서 너희들이 선택해서 우리가 안수해서 세우자 해갖고 그때 일곱 집사를 세워요. 여러분, 그렇게 이제 수령들이 세워집니다. 이 구조 세워지는 과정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14절 너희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당신의 말씀대로 하는 것이 좋다 하기에 모세가 제안을 했고요. 그 사람들이, 이스라엘 무리들이 좋다고 대답했습니다. 강제적으로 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15절 그래서 수령을 세웠는데 어떻게 세웁니까? 지혜 있고 인정받는 자들을 세웠는데 각 지파별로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 조장 하면서 세웠대요. 순서대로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 조장, 아니면 반대로 조장을 세우고 10부장을 세우고 50부장을 세우고 100부장을 세우고 천부장을 세웠는지 뭐 순서적인 부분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세웠대요. 그러나 여러분 15절까지 왔을 때에도 여러분들이 잊지 말아야 할 이 말씀의 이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백성들을 위해서 세우는 거예요. 백성들의 어려운 일, 재판하는 일, 송사를 듣는 일, 괴로운 일, 숫자적으로 늘어났기 때문에 모세가 할 수 없어서, 혼자 할 수 없어서 세웠다라는 거죠. 어떤 필요에 따라서 숫자적인 부흥, 늘어남에 따라서 세운 거지 무조건적으로 여러분 그냥 뭐 반드시 구조 이렇게 하는 건 아닙니다. 상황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어떤 교회는, 어떤 공동체는 10부장이면 충분하고 또 어떤 교회는 50부장까지 있어야 되고 또 어떤 공동체는 100부장, 1000부장까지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필요에 따라서 구조가 세워진다라는 거, 그저 구조가 먼저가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16절, 17절 그리고 18절은 그렇게 세워진 수령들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이고 해야 할 때 그 할 일을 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여러분 해야 할 일은 뭡니까? 그들의 송사를 듣는 거죠. 그들의 어려움들을 재판해주고 도와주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그런 재판은 오늘날 우리가 얘기하는 선악 가리는 그런 재판이 아니라 억울한 일을, 힘들어하는 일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해결할 수 있도록, 서로가 사랑할 수 있도록, 서로가 오해하지 않을 수 있도록, 서로가 화해할 수 있도록 돕는 자, 그런 재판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뭐라고 되어 있느냐? 외모 보지 말래요. 그러니까 뭐 다른 것 보고 더 친하다고 해서 그렇게 하지 말고 차별 없이, 그리고 그 듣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리고 스스로 결단하기 어려우면 모세에게 가져오도록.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가 수령이 됐다라고 해서 너무 그거에 막 프라이드를 갖고 있어갖고 자기 마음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항상 모르면 모세에게 찾아가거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뜻대로 하려고 노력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17절 뭐라고 얘기하냐? 제가 16절, 17절 지금 좀 섞어서 얘기했네요. 17절 핵심이 이거죠. 재판은 하나님께 속했다라는 것을 너희가 꼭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수령으로서 지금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무엇으로 해야 되겠어요? 수령들은 재판을 하고 송사를 가릴 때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가지고 해야겠죠. 여러분, 우리가 신명기 1장 5절에서 무엇을 보았냐면 이 글을 쓴 이유와 목적에 대해서 봤어요. 그건 뭐냐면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했다. 즉 모세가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건 뭐냐면 신명기에서 과거의 얘기를 하는데 그 과거의 얘기를 통해서 뭘 설명하고 싶었던 거예요? 율법을 설명하고 싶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미 율법은 그들에게 주어졌잖아요. 결국 구체적으로 봐서 모세가 무리들에게 설명하고 싶은 건 뭐냐면 율법이 뭐다 이게 아니라 그것도 되겠지만 너희에게 왜 율법이 필요하는지 들어라. 하나님의 공동체는, 하나님의 무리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다른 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율법이 필요하다, 말씀이 필요하다, 계명이 필요하다, 순종이 필요하다, 충성이 필요하다. 그 설명을 하고 싶은 거예요. 상황적으로 봤을 때 모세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니까요. 그렇죠?
하나님의 공동체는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그것을 설명하는데 오늘 말씀에 무엇을 얘기하고 있어요? 수령들을 설명하면서 수령들이 이스라엘의 무리들, 각 지파의 사람들을 재판할 때 뭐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의 일이니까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후의 이야기에는 이제 그 수령들이 이제 대표가 또 뽑혀서 정탐을 갖고 하는 내용이 내일부터 해서 또 이어지죠. 그래서 앞에 이 전제되는 내용들이 하나하나 놓칠 것이 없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먼저 설명된 부분도 있지만 오늘 말씀만 보면 그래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 말씀 어떻게 묵상하면 좋겠습니까? 어떻게 적용하면 좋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하나님의 일꾼들로, 결국엔 리더들로, 수령들로, 장들로 사용받을 거라는 것을 저는 확신해요. 그 누구도 리더에서 벗어날 수는 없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여러분들을 앞선 사람이면 뒤에 오는 사람을 도울 수 있도록 하나님이 쓰시고 일꾼으로 세워서 사용하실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 여러분들의 마음에 무엇이 있어야 됩니까? 경외하는 마음. 내가 하는 모든 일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해야 된다. 그저 내 감정과 내 상황과 나 더 친한 사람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 공의와 사랑을 닮아가는 리더가 돼야 된다. 그런 마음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있을 때, 그런 리더들이 있을 때 여러분 진짜 성경적 방법이 통하는 거잖아요. 그런 공동체가 세워져야 합니다. 저도 그렇고요, 여러분. 저도 그렇고 이걸 듣고 있는 여러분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 함께 각자 적용해보고 또 각자의 기도의 제목 가지고 기도하실 텐데로 추가로 제가 기도 제목 하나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우리 다니엘 청년부 공동체가, 아니 이 한국에 있는 모든 교회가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들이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내가 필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공동체, 하나님의 교회에는 내가 필요하고 내 방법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내 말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서 리더의 그 모습을 가지고 리더 생활과 리더 역할을 감당하는 한국교회와 공동체와 청년부의 그런 리더들이 세워지고 다시금 리더의 모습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리더는 목회자도 포함입니다. 여러분 꼭 그렇게 한국교회를 위해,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리더로서 세워지기 질 텐데 그 가정 가운데 오늘의 말씀을 꼭 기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늘의 영광을 다 버리고 낮은 이곳에 내려오신 주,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 얼마나 큰지. 우리가 높아지면 그가 낮추시리, 우리가 낮아지면 그가 높이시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으로 나 자신을 낮추는 섬김으로. 하늘의 영광을 다 버리고 낮은 이곳에 내려오신 주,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 얼마나 크지. 우리가 높아지면 그가 낮추시리, 우리가 낮아지면 그가 높이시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으로 나 자신을 낮추는 섬김으로 내 발을 닦아주사 먼저 섬기시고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시었네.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으로 나 자신을 드리는 섬김의 모습이 되기를.
우리가 높아지면 그가 낮추시리. 우리가 낮아지면 그가 높이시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으로 나 자신을 낮추는 섬김으로 내 발을 닦아주사 먼저 섬기시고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시었네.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으로 나 자신을 드리는 섬김의 모습이 되기를.